사람들은 누구나 스파크가 있어요. 그 마음 가운데 불꽃, 그리고 열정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정말 좋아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떤 사람은 그 스파크가 우연한 기간에 우연한 장소에서 발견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평생 조금씩 조금씩 그 스파크가 밖으로 드러나면서 진정한 스파크라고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영어에서 스파크라고 얘기하고 spirit이라고 얘기하는 그 두 단어는 어원이 같습니다. Spiritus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러니까 영혼이 스파크, 불꽃이다라고 서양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마음이 뜨거운 사람, 열정적인 사람을 뜨겁다고 얘기를 하죠. 그것이 스파크입니다. 이것은 뭐 취미 아니면은 뭐 열정, 내 영혼 자체가 정말로 원하는 것, 이것을 스파크라고 그러기도 하고 내 마음이 다 있는 곳, 이것을 스파크라고 그러기도 합니다. 스파크를 발현하기 위해서는 발현하는 장소가 중요하고 또 사람들의 지지가 중요합니다. 스파크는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 둘, 세 가지 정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세 가지 정도 가지고 있고 이 스파크를 잘 사용하고 잘 발휘하고 있는 사람들은 인생에 있어서 행복감을 느낀다고 그래요.
불씨는 불꽃이 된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잘 아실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머스타드, 겨자씨죠. 불씨는 불꽃이 되는 거예요. 씨는 꽃이 되는데 꽃이 몇 월에 펴야 정상이죠? 자기 필 때 피면 되는 거잖아요. 4월에 피는 놈도 있고 5월에 피는 놈도 있고 가을에 피는 놈도 있고, 예, 씨가 꽃이 되는데 그거는 각자의 시간이 있다라는 거야. 나만의 스타일이 있고 나만의 크기가 있고 자기만의 속도가 다 있는 거죠. 그래서 불씨가 불꽃이 될 때까지 우리가 성장을 이야기를 할 때 심리학자들이 얘기하는 규격화된 그 시간에 맞는 성장, 이게 과연 인간들에게 맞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들을 저는 학생들을 만나면서 많이 했습니다. 많은 경우에 자신만의 속도가 있는 거예요. 자신만의 화려함이 있고 자신만의 소박함이 있고, 교육이라는 것은 우리가 넣어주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것을 밖으로 드러나게 해주는 것, 이게 교육이라는 거죠. 우리가 잃어버린 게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은 넣어주고 규격화해주고 규율을 만들어주고 문제 푸는 법들을 알려주면 그 아이가 성장한다고 생각했던 것, 이게 가장 큰 오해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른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고. 근데 쓸데없는 짓으로 먹고 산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는 일 중에 쓸데없는 것 중에 많은 게 스파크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스파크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이 한 두세 가지, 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연구 결과를 보면 나와 있는데, 그래서 스파크가 우리 인생의 어떤 의미, 그 다음에 인생의 목적, 그리고 패션, 재능, 열정, 재능 이런 것들을 갖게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호흡이고 내 영혼이고 내 빛깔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걸 찾는 거죠. 그래서 제가 구약학자 친구들 중에서 이제 이걸 만나서 물어봤어요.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다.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시느니라 라고 얘기를 할 때 여기 나오는 이 영혼이라는 단어, 이 영혼이라는 단어가 니슈마트라는 단어라고 그래요. The spirit of, 그러니까 spirit, 영혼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영혼이 lamp of God, light of God, 하나님의 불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등불. 그리고 그 등불이 우리 인간의 내면을 싹 비춘다고 얘기를 하죠. 여호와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코에 불어넣었다 할 때 그 생기라는 단어, 그게 똑같은 니슈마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 니슈마트가 breath of, 그러니까 breathing, 호흡이라는 단어야. 생기. 그 생기가 영혼이고 그 생기가 불꽃이라고 그 히브리 사람들은 믿고 있었죠. 아이들의 이 스파크를 잘 찾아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잘 찾아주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은 자기의 스파크로 사는 사람들이더라고요. 그리고 스파크를 찾아둬야 된다. 스스로 뭐가 스파크인지를 우리 학생들이 찾게 해주는 것. 이게 첫 번째. 삼촌, 멘토, 교회 교사, 누가 있었죠? 네. 그 사람들이 나를 성장시킨 거죠. 그리고 그게 없었다면 그것 때문에 내가 어려움들을 겪었을 거예요. 이게 맞을까? 이게 하는 게 괜찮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너무나 많이 했겠죠. 부모님들이 알고 있었습니까? 부모님들이 지원해 줬을까요? 미국 데이터 쪽을 보니까 전혀 관계가 없어요. 상관관계가 없는데 그냥 딱 부모님들의 37%만 자녀의 스파크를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기타 치고 싶어요 그러면 기타가 스파크구나? 지원자 그걸 알고 있는 사람들, 그렇게 칠 때 어떤 느낌이 있어? 뭐를 도와줄까? 또 어디서 해볼까? 그럼 무대를 만들어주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거죠. 아이들이 음악을 하고 싶으면 음악하는 무대를 만들어주고, 글을 쓰면 글을 쓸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확보해주고, 초등학교 5학년에서 고등학교 3학년, 이제 우리 미국으로 봐서는 5학년에서 12학년까지죠. 한 12,000명 정도를 서치연구소에서 이제 했던 데이터를 보니까 미국 학생들은 약 66%, 조금 차이가, 지역별로 좀 차이가 있긴 한데 문항별로 차이가 있기도 하고 그것들 다 평균해 보니까 약 66% 정도의 학생들이 한 개 이상의 자기의 스파크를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스파크를 지원받고 있다라고 느끼는 청소년들은 55% 정도. 그 다음에 스파크 찾기와 기회를 제공하는 이런 기회 제공이 학교에서 공부에 대한 성취도를 높인다는 거예요. 학교에서 학업 성취도를 높인다는 거죠. 그 다음에 건강, 긍정적 발달, 심리적 건강, 회복력, resilience라 그러죠. 심리적 회복력들이 좋다라는 것. 근데 스파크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위험행동, 폭력, 건강하지 못한 성행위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Spark list라는 게 약 한 220가지 정도, 약 그 200가지 안팎 정도의 Spark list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악부터 이렇게 이제 하위 요소까지 하면은 220가지의 스파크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2021년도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를 보면은 이렇게 220가지 정도의 스파크가 있고 지역마다 좀 다르고요. 우리나라도 좀 다를 거예요. 지금 이제 하게 되면 뭐 마인크래프트 이런 것도 나오겠죠. 우리나라는. 예, 이런 이제 특별한 뭐 것들이 몇 가지 더 추가되지 이것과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아까 66%가 이상이 한 개 이상, 그 다음에 37% 정도의 부모만 알고 도와준다. 예, 그리고 두 개, 세 개 이렇게 넘어가면서 학생들이 훨씬 더 건강해지더라. 그리고 스파크를 지지해주는 어른들이 주위에 3명 이상 있다면은 보장되는, 그러니까 건강하게 성장하는 것들을 어느 정도 보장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더라는 거죠. Spark 코칭이나 Spark 멘토링을 할 때 첫 번째가 계속 얘기하지만 ask, 물어봐야 돼요. What is your spark? 정말로 내가 네가 뭐를 좋아하는지 알고 싶다. 이 느낌으로 질문을 해주시라는 거죠. 그 다음에 support. 그런 너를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 그 다음에 그런 성장과 관련된 관계를 맺어주라는 거예요. 아이들과.